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어딜 가고 있을까요? 지금 완전 쌩얼이라 지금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저는 지금 올림픽 수영장으로 프리다이빙을 배우러 갑니다. 예! <laughs> 근데 어제까지 아무런 그런 게 없었는데 지금 차 타고 가니까 너무너무 떨려요. 제가 수영을 못해가지고 가서 물에 빠져 죽는 거 아닌가. 심장이 막 지금 여기가 막 <gasps> 이렇게 쿵쾅쿵쾅 엄청 떨립니다.
올림픽 수영장에 도착을 했고요. 저는 프리비라는 어플에서 프리다이빙 체험으로 일 인 육만 원에 미리 예약을 하고 갔습니다.
이제 도착해서 여기 들어가고 있는데 어, 사람이 생각보다 되게 많네요. 배우는 사람들이 엄청 많은가 봐요. 어, 너무 긴장돼요. 떨려.
스쿠버 다이빙용 산소통도 보이네요. 강사님과 일 다시 일 입구에서 만나기로 해서 열심히 달려갑니다. 오늘 예약한 사람이 네 명이어서 네 명이 같이 수업을 듣는 것 같아요. 간단하게 안내사항을 듣고 입장합니다.
오, 신기해. 와, 대박. 오, 신기하다. 제가 다음 달에 세부 여행을 가가지고 지금 오슬롭에서 고래상어랑 같이 수영을 하고 싶어서 프리다이빙을 배우러 왔는데 거기 canyoning 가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 다이빙하는 높이가 저 정도. 저기? 저 정도, 이 정도 높이가 십 미터라고 합니다. 여기서 제가 뛸 수 있을지. 이거는 티엠아이로. 한 이 정도에서 이렇게 뛰는 건 가능할 것 같은데 이 정도는 못 뛸 것 같아요. 삐. 지금 여기 수영장만 보는데도 너무 떨려요. 진짜 심장이 엄청 엄청 떨려. 아. <laughs>
다이빙 수트로 환복을 했는데 너무 부끄럽네요. 그래도 이때부턴 무섭기보단 좀 설레기 시작했어요. 열심히 배워볼게요. 수트랑 오리발, 마스크, 스노클은 강사님이 다 챙겨주셨어요. 간단하게 이론 교육을 듣고 스노클링 자세부터 배웠는데 제가 원래 수영을 못해서 물에 못 뜨는데 구명조끼 없이도 이렇게 물에 뜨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수트를 입으면 기본적으로 물에 뜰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물에는 뜨는데 잠수를 못하는 게 문제입니다. 프리다이빙을 하려면 잠수를 해서 물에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수영도 못하고 물을 무서워하다 보니까 강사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이해도 하나도 안 되고 몸이 제 말을 전혀 안 듣더라고요.
그래도 줄을 잡고 내려갈 땐 내려가는 건 좀 할만한데 조금만 내려가도 가슴이 답답해 오면서 귀가 아파오더라고요. 귀가 아플 때는 이퀄라이징을 해주라고 했는데 그것도 초보자에겐 쉽지 않았습니다. 물 밖에선 일 분 사십오 초 숨을 참았는데 물속에 들어가니 삼십 초도 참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수영도 못하는 제가 이렇게 수트 하나만 입고 물속에 잠수까지 할 수 있다니 정말 색다른 경험이었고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두 번 정도는 바닥을 찍고 올라왔는데 그건 영상에 담지 못해서 무척 아쉽네요. 일 회 체험 다이빙을 해보니까 일 회로 많은 걸 배우기엔 시간이 좀 모자랄 것 같고 한 삼 회 정도 배우면 얕은 바다에서는 프리다이빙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 한 두 시간 반 정도 배운 것 같은데 생각보다 와, 이퀄라이징? 뭐 이게 너무 안 돼가지고 <laughs> 엄청 힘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수영을 못하니까 겁이 많아가지고 엄청 힘들었는데 그래도 엄청 재밌었습니다.
다이빙이 끝나고 근처 샤브샤브집에 왔는데 여기 정말 강추입니다. 뷰가 너무너무 좋아요.
이제 프리다이빙 끝나고 샤브샤브를 먹으러 왔는데 다이빙 할 때는 그 시간 다이빙 할 때는 두 시간 반이 정말 한 삼십 분처럼 느껴졌는데 지금 식당에서 십 분 기다리는데 두 시간 같아요. 일 분이 삼십 분처럼 느껴지는. 배가 너무 고파. <laughs> 지금 자리를 안내 받았는데 노쇼가 있어서 창가 자리로 주셨습니다. 오, 자리 진짜 좋아요. 대박.
저도 검색해서 찾아갔는데 무한리필 샤브샤브집이더라고요. 근데 가격도 저렴하고 야채랑 이것저것 토핑이 진짜 많아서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소스도 마음대로 만들어 먹을 수 있으니까 취향 저격.
엄청 푸짐하게 많이 뽑았어요. 소스, 매콤, 아니다, 얼큰이랑 스키야키. 짜잔. 다이빙 끝난 후 한강뷰에서 샤브샤브의 맥주.
원래 물놀이를 하고 나면 따뜻한 국물이랑 고기가 땡기잖아요. 그래서 저도 샤브샤브집을 갈지 삼겹살집을 갈지 엄청 고민하다 샤브샤브집을 갔는데 탁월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따뜻한 국물도 먹고 샤브샤브에 있는 고기도 건져 먹고 그리고 한강뷰에 맥주까지. 올림픽공원에서 수영하시는 분들 여기 팔 분 정도 거리밖에 안 되니까 꼭 한번 들려보세요.